아, 아직 먹지 마. 기도하고 먹어야 돼. 아, 힘들어. 오늘도 저에게 별풍선을 쏴주신 팬클럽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별과 출첵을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프리카를 만들어주신 아프리카 운영자님께 이 감자탕과 바베큐 보쌈을 바칩니다. 아멘.
아멘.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히히. 이건 뭐야? 얘 거야?
응.
어허.
쓸개.
어, 이, 이번, 이번, 이번 주,
뭐라고? 임범이가 이번 주 팬택 데리러. 이번 주 언제?
이번, 이번 주 언제요? 이번 주 언제? 언제 가면 좋나요?
언제 오게?
언제 가면 좋나요? 가는 것 같은데. 스튜디오 초대한다는데?
오.
금토 둘 중에 하나? 금요일, 토요일?
아,
아, 상관없어. 금요일, 금요일이면 좋겠다.
금요일날, 아, 이번 주 금요일, 나,
자고 오게 아예?
아, 그게 아니라 다음날 쉬는 날이니까.
너, 어, 너를 데리러 온대.
음. 우와.
어, 그렇게 얘기해.
우와, 좋겠다.
어! 어.
철 숟가락 없지?
네. 아, 있는데 철숟가락 있지.
하나, 하나만 줘봐.
어.
나 재밌는 거 보여줄 수 있어. 이거 말고,
어.
철, 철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 요, 요 밥그릇.
잠시만요.
어.
왕자, 요 밥그릇 있어?
이거?
어. 왜냐면, 나 이거 세, 세 숟가락에 먹을 수 있어.
이걸요?
어. 네 숟가락, 세 숟가락.
이걸 세 숟가락에 먹는데.
네 숟가락? 여러분, 세, 요거 세 숟가락이랑 네 숟가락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세 숟가락이랑 네 숟가락.
여기야. 음, 나도 인범, 인범이 한번 싶은데. 나는 척.
봐요, 한 숟가락.
음.
응?
음.
푸드파이터예요? <laughs>
대박.
젓가락.
숟가락 없어?
가.
응.
고기 하나 먹으면 맛없어. 두 개 먹어야 돼, 두 개. 두 개. 하나 먹으면 이빨에 낀기.
사람 같이 먹는 거.
응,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응.
크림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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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이거?
와, 맛있냐? 어.
음. 땅이다.
둘.
두 숟가락. 음.
이케아 놀자 스티커 한 개. 앙, 앙, 고마워.
아, 맛있다.
아, 뜨겁다.
음.
음, 다 먹어.
좋다.
여러분, 이게 저희 저, 저 이제 저녁이 이제 저녁.
음.
우리 준비한다고 저녁도 못 먹다.
뜨거워.
내 숟가락 되겠다.
셋이면 될 것 같은데?
셋이면 좀 오버 같은데. 셋 할까? 여러분, 요거 한 세 반 정도 되는데 한 갑니까? 네, 셋으로. 셋으로 안 가요? 셋 반 되는데 셋 반. 안 갑니까, 여러분? 네, 가, 갑니까? 여러분, 추천은 출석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 여러분 덕분에 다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또. 뭐 이건 제가 사는 겁니다, 진짜. 많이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갑니다. 뭐 감자탕 먹을 거예요. 요거 요거 먹고 한 그릇 더 먹으면 되지. 밥. 갑니다.
어우.
와, 음, 어떻게 그 세 숟가락. 성공!
아, 밥 부족하겠다. 더 시킬 거 그랬다.
어.
봐봐, 내가
그러니까 한 내가 여섯 공기 시키자 그냥.
네?
아, 여섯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다섯, 다섯이 딱, 딱이었는데.
근데 존내 많이 먹으면 괜찮다. 우리가 오늘 많이 움직였거든. 없으면 없어.
짱, 짱.
이건 덜어놔야 돼. 덜어놔야.
응?
이거는
왕자 너 인범이 일했던 나이트 데려가서 춤추는 거 생방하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잇몸 일했던 나이트에 같이 간대. 그리고 춤추는 거 생방하고 뭐 하겠. 어, 왕쥬 우샤샤 별풍선 오, 오십 개.
누구?
왕쥬 vs 우샤샤.
우샤샤 별풍선 오십 개! 고마워.
웬일이야, 고맙다고 하게.
지금 밥, 밥만.
나한테 먹어! 깜빡했어.
<laughs>
아,
맛있다.
아, 이거 다 됐어.
나도 혀 다 됐어요.
어? 난 안 되는데. 야, 근데 의외로 와. 야, 이게 궁합이 맞네. 어, 스티커 한 개, 스프링 쏜다, 쏜다.
스프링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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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프랭님이시네.
슈퍼 스프링 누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광현이 하나 밥 한 더 안 먹어도 되나?
네, 이거면 돼요.
나는 뭐 이거 뭐야?
스프링님 배 스티커였지? 한 개. 고마워요.
슈퍼 스프링 누님!
아, 밥 다 먹었다. 아, 밥 부족할 것 같은데, 진짜?
그니까 네 개 안 된다. 오빠도 두 개인데 너 두 개 하면 야 한 개.
고기를 많이 먹어. 이것 뜯고. 내가 그래서 안 된다 했잖아.
나, 나도 고기를 많이 먹는. 내가 아까 뭐 하고 있어. 저 추천 그것 때문에 내가
응. 고기로 배를 채웠어. 두 분 다.
소주는 왜 안 먹냐? 소주 이따 먹을 거예요. 이따.
지금 녹화 중이라서 술 마시면 안 되니까. 어, 맛있다.
아이 맛있다 해달라는데.
응?
아니 맛있다.
아빠 어떠나?
떴다 떴다. 응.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 아 그거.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신미나네. 끝.
아 근데 이건 진짜 다 맛있다.
맛있어.
오, 녹방천군.
왜?
야, 저거는.
보여줄 감이야.
어. 야, 여기 상추 있는데 왜 상추 빼놨어?
삼백삼십삼 개. 상추 있는지 몰랐어?
거기 뒤에 상추 해놔.
아유,
이따, 이따 먹지 뭐.
녹방천군.
몇 갠데?
삼백삼십삼 개. 해치!
우와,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와, 짱이다.
저분이 리, 리, 리니지 다 그거 매니저던데.
음.
녹방천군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두근두근 꺼지세요. 너나 처먹어! 자. 야, 상추 뒤에 있다니까.
먹자 꺼내라.
어디?
니 뒤에.
확실히 냈지 않았다.
이거 맛있죠? 바비큐 보쌈.
튀기자. 대구는 그거 있다. 가게 가면 요래 나오거든. 덜 익어서 나와. 그거를 삼겹살처럼 구워.
음.
아,
응, 그럼 그것도 맛있어.
그런 데도 있어요. 저희도. 고양이 자.
많이 피곤했거든. 오늘 많이 뛰댕기고.
해치!
먹방 통국님이 인범이 방송 매니저잖아.
응.
근데 리니지 방송 다 매니저 하시더라.
아, 그래?
어, 자주, 자주 오시더라.
음.
아, 저번 그럼 니 방송에서 한 번씩 쏴주시나 맞죠?
배 좀 차면 말해. 둘 다.
왜?
술 마셔야지.
술?
난 마실 수 있어.
뭐 해야지?
술 마셔야지.
어, 배 쳤어. 나도 배 차면 돼. 너, 너만 배 차면 돼.
응.
내 거 좀 먹 먹을래?
너무 밥이 아직도 그렇게 남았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하는데.
우리 한, 한 그릇 밥 먹는데.
이거 줘, 이거.
좀 더 괜찮으세요?
아, 나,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어, 나 많이 먹다.
나도 괜찮아.
나는 세, 세 개 크기가 좀 크네.
음.
이게 너무, 너무 센 것 같아.
응. 아, 다 묻혀놓고 밥에다.
콜라. 야, 지금 문, 문 열렸다. 아고.
아, 천천히 드세요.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이거.
안 끌려. 아. 아, 오늘 한 이천백 개 되겠다. 좋다.
괜찮은데요?
아, 내가 추천이랑 술집 좀 먹자. 오!
엄청 맵지?
너 그런 거 막 먹으면 안 돼, 진짜.
음.
여기 거는 일부러 매운 거야. 왜냐면, 어, 일부러.
물 먹게 하려고.
매운 거 뭐야. 맛있다 하니까. 아, 그 일부, 일부러 먹다. 이거 먹고 밥 먹는 거야, 그냥 밥. 응.
야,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다 먹자,
어.
아, 진짜.
근데 술 먹으면서 이거 하면 바로 올라온다 하던데. 매운 거. 그러니까 술 취한 상태에서 매운 거 올라오면 바로 친대. 그 이따가 나오면 되는 거야.
응. 콜?
아, 이건 좀 자신 없는데.
나 한 입 먹었으니까 얼마 안 돼.
자, 가위바위보.
응.
지금?
지금?
지금.
쌈장 졸라 많이 찍어가지고 듬뿍 찍어서.
여러분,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은 이거 진짜 매운 땡초 먹기, 이거. 와.
냄새 헐어요?
와. 더운데, 그래서 그거 더운데. 어쩌지? 짜이! 짜이 게임 빠!
아! 얘는 아까부터 계속 안 걸리고.
남자는 주먹이지.
우리 둘만 걸리고 막.
짜이! 짜이 게임 빠!
아!
야구르지로 야.
드세요. 드세요. 다 먹어야 돼, 너.
아, 진짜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너 누나가 했잖아.
어.
너라 했어. 십 분 동안 뭐 먹기 없기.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나?
십 분 동안
십 분 동안 못 먹기 없기. 십 분 동안 못 먹기.
그럼 나 뭐 하라고?
매워해. <laughs> 계속 매워해.
십 분 좀 심했고.
음.
아니, 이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밥이랑.
일 분.
삼 분, 아, 이 분, 이 분.
다시 아, 넘기고 넘기고 일 분.
어.
매워해.
아, 못 먹겠어. 진짜 너무 매운데.
있는 그대로 보여줘.
아, 잠깐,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 씹어.
뚜루린.
다 씹어. 씹어야 돼.
뭐야.
뭐야.
아, 뭐야. 자기가 해놓고서. 그냥 밥 먹을래.
씹어, 씹어. 씹어, 더.
아니, 처음엔 괜찮아.
이거 보여주면 안 돼, 이거 씹어.
처음엔 괜찮아.
씹어, 씹어, 씹어. 야, 뭐, 뭐, 머리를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아,
안 맵지?
씹어, 씹어, 씹어.
씹을수록 더 매운데 그냥 삼키지.
사겠다, 이제. 육십 초.
응.
저 사십구인데 오십으로 바뀌면 바로 해줄게.
아,
사십구야, 저.
아, 아, 친구야.
매운 걸 즐겨.
저, 지금 오십으로 바뀌면 바로 해줄게. 지금 삼십 초도 안, 안 지났어.
매운 걸 즐겨. 컴온.
이거 컴온!
아파.
아, 빨리, 빨리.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준비 준비 준비.
아, 지금 사십구야, 지금. 어, 어.
아, 준비 준비.
준비, 나 준비해줄게.
하, 마늘 넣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파 아파 아파. 아, 뜨거 뜨거 뜨거.
아직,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응, 응.
아직 안 됐어.
아, 얼마나 매운지 먹어보자.
아직 안 됐어, 아직.
어. 아, 엄청.
야, 이게 뭐야!
아, 아, 그 거기다 놓으시면 어떡해요. 뭘 봤잖아요. 아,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음.
너가, 너가 고추, 고추까지 해서 그래.
이게 안 매운 거예요.
찬 거, 찬 거, 찬 거.
음.
야, 요거, 요거 어떻겠다.
찬 거, 찬 거, 찬 거.
오픈 없어.
어? 소리 났는데?
어, 조심하세요.
아, 야, 우리 아버지는 일로 따던데.
응.
라이탕 막 따고.
원래 그렇다지 않나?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못 따.
아, 매워. 아, 매워.
아, 야, 가위, 가위 혹시 안에 툭툭 있는 가위 있냐? 가위 아, 안에 도돌도돌한 거.
아니요, 도돌도돌한 거 없는데?
도전! 아!
응.
실패. <laughs> 실패.
띠로리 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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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가위 오돌도돌한 거 있으면 되는데.
도돌도돌한 거 없어.
건빵이 왜 있냐?
맛있어요, 그거.
아, 진짜 맵다. 아, 정말 맵다. 아.
아, 그거 진짜 매울 거 보니까 그거 진짜.
진짜 매워 보이더라. 나 도전! 강타의 도전! 숟가락, 숟가락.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던데?
그 원심력 있다 카더라.
응.
음. 아, 병신아.
이렇게 팍 하던데?
음.
아, 열받네. 이게 근데 아파 아파서 나 뭐해?
응. 한 마리 뻥 따던데, 막.
도전! 돈, 돈.
어?
어?
아, 근데 내 손 진짜 아파.
진짜 힘으로.
아!
아!
왕쥬!
뭐야.
컵, 컵 있어?
네. 음.
자, 우린 이걸로 먹자.
사약을 받으시오! 나한테 사약 줘, 사약 줘.
어명이요. 제인 왕쥬는 사약을 받으시오.
너무 많이 먹어서 나라의 쌀을 없앤 죄.
처먹어!
띠로리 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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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띠로리.
감사합니다. 아니, 사약 한 병, 한 다발로 죽질 않구나. <laughs> 한 잔 더, 사약 한 잔 더 하게. 자네, 대단하구나.
쌀을 축내서 농민을 피폐하게 한 죄.
자네, 거물이구만.
됐다, 이거 밥 다 먹고 이제 그 술 마시자.
아, 뜨, 뜨, 뜨거워서 뜯고 싶은데 못 뜯겠어.
진짜.
뭐?
어.
먹고, 잠깐 밖에 나갔다가 먹자.
어, 너가 말한 그거?
네.
음, 무예요?
어?
무?
뭐가?
이거.
무시.
와우.
무시김치. 너 요거 아까, 아, 그거 다 먹고 합, 합체시켜.
음. 네.
응? 뭐야?
뭐?
인범에서 또 왔어?
또 왔네. 누적 이천 다 돼간다는데?
아!
와.
뭐야? 왜 또 왔어? 왕쥬 일 위 만들기?
멋지다.
에, 뭐 날 일 위 만든다고? 나 일 위, 일 위 안 해도 되는데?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천이백 명. 심심해 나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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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천삼백이십구 개 추천.
와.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받자.
야, 오신 김에 추천을 출석 좀 부탁드립니다.
와, 쫀다.
천이백 명,
오.
진, 진진 스티커 열 개.
천삼백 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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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비제이 쿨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자, 천삼백삼십 명, 천삼백삼십 명, 천삼백, 천삼백사십 명, 천삼백사십 명, 천삼백사십 명, 천삼백사십 명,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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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이백, 아, 천삼백,
카오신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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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적북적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바보야 스티커 한 개.
바보야 스티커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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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대박. 와.
어이구마.
비비왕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바보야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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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멋있다.
진짜, 이, 근데 이, 와. 명덕명덕해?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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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천삼백사십, 천사, 천, 천삼백오십 명.
야, 진짜 쫀다. 어, 에이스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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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멋있다.
마이지리 휴니? 별풍선 한 개 너야 처먹어. 와, 쫀다.
그래. 재밌는 게 이유가 있었어.
울트라게 백 개 별풍선 한 개. 아이, 씨발, 좀 그만 쏴라!
분리, 분이랑 흥. 아우, 음.
야, 잠깐만.
이 왔는데 가가 이래 원샷 하면 줘.
자기야! 자기야, 지금 나 일 위 만들어주겠다고 이렇게 온 거야? 지금 이 내, 이 꼬라지를 보고서도 자기는 나를, 어! 어!
띠로리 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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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뭔 고양이가 죽어 이 새끼야. 자고 있는 건데. 심심해 나 스티커 한 개, 응, 응, 응. 바다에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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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좀 받아줘. 들어온 사람들 추천이랑 출첵 좀 받고. <gasps> 지금 시청자 수가 본방에 칠백육십팔 명, 그 다음에 중계방에 오백삼십이 명. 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 바보야 스티커 한 개, 미키야 놀자 스티커 한 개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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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마워.
천이백, 천이백구십 명,
천이백구십? 와, 쩐다.
천이백구십이 명.
아까우시지, 아깝다.
아, 맞아.
얘, 얘 여장 했을 때.
아까 우리 사람 엄청 많았었는데. 아, 이, 그 보여주고 싶은데. 어, 인범, 인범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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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한놈앞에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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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가 여장 했을 때.
와, 진짜. 소닉의 고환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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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와. 그럼 인범방은 어떻게 되는 거야? 손, 소라빵 오리? 소라빵 오리 스티커 한 개, 서른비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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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근데 너무. 자기야. 그래도 풀방이네. <laughs> 본인의 우후 스티커 한 개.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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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대단하다.
그 써니 님도 방 보니까 중계방이 다섯 개인가 네 개인가.
음.
고마워, 얘들아.
와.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좀 받자.
재밌는 이유가 있, 있다니까요.
왕쥬는 고릴라 스티커 한 개.
잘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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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근데 진짜 진짜 고마운데 나 정말 일 위는 진짜 욕심 안 내. 난 괜찮아. 난 지금, 지금만으로도 충분해. 인천 애인 스티커 한 개, 날, 뿡, 북날라 뿡차 스티커 한 개씩. 아, 아. 그리움 스티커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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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 뭐라고? 인범이 방송 접는다고? 백만 원 걸었다고? 아, 나 일 위 만드는 거야, 다? 어떡해. 얘들아, <laughs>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받자. 누구랑, 누구랑 내기했어?
오십팔. 오십팔. 아.
엄마야.
와,
누구랑 했대?
몰라. 와, 짱이다. 얘들아, 일 분 남았다. 미에이브 빵실 스티커 한 개씩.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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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일 등. 아, 미치겠다. 어떡해. 솜사탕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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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 마이에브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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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너무 늦지 않았어? 일...
얘들아, 너무 고마워. 너무 진짜. 오십구 분 진짜 일 분 남았다. 어떡해. 마이에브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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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지금 천이백육십, 이천, 이천육백 개가 넘어가고 있고. 그리고 얘들아, 추천만 하지 말고 출첵도 같이 해줘. 한 번씩만 눌러주면 되니까 요 밑에 있는 거 세 개 한 번씩 따다다다 눌러주자. 세 개 눌러주자. 아, 넘었다! 열두 시 넘었다! 개구쟁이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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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일 등이라 하면 인범이 뭐 말하던데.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받자. 근데 자기야, 자기야 방송 그만둬? 아까 누가 방송 그만둔다 그러는데? 그거 뭐야? 뭔 소리야? 방송 그만둬? 얘들아, 나가기 전에 추천이랑 출첵 받고 나가주면 안 되니? <laughs> 지금 열두 시 넘었다고. 아, 군대 가? 언제? 헐.
음.
자야, 내가 기다릴게. 내 맘 알지? 마이에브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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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애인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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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음, 군대가?
마이에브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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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내년 유월달에 가던데.
기다릴게, 자기야.
내년 유월달. 정확히는 모르겠다.
아니, 멀었네요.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박자.
정확히는 모, 정확히, 정확히는 모르겠다.
심심해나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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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한 놈만 빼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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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인범.
인범 짱! 아, 나, 그, 나시. 지금 뭐 먹냐고? 바베큐.
더블유 엘 지 유 에스 알 엠 에스 스티커 한 개, 인범, 인범 스티커 한 개, 미키야 놀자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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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자기야, 고마워. 아이엔에스오엠 어쩌고저쩌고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요미왕쥬 스티커 한 개, 서른비 스티커 한 개, 행복만 가득 스티커 한 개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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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진짜 내가 일 위 되면 정말.
대단하다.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요미왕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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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뽀로로 상사 스티커 한 개, 교배미 스티커 한 개, 뱀누나 스티커 한 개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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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들아, 지금 너무 갑자기 많이 막 터져가지고 내가 한, 한 명씩 다 읽어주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어. 뽀로로 상사 스티커 한 개, 크허 스티커 한 개, 뽀로로 상사 한 개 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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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들아. 요미왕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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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뽀로로 상사 스티커 한 개, 바다의 스티커 한 개, 요미왕쥬 뽀로로 상사 서른비 스티커 한 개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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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들아. 얘들아, 진짜 고마워. 빵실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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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뒤에 고양이 죽은 거 아니야, 자는 거야. 명자씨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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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진짜 잘 맞지.
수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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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비
피곤했나 봐.
오늘 많이, 진짜 많이 뛰네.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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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두 번, 세 번 밖에 나와.
아, 어쨌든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얘들아. 내가 지금 진짜 난 정말 지금 이 삼 위도 정말 만족해. 원래는 삼 위까지 바라지도 않았고 그냥 사 위, 오 위 막 이 정도였어도 정말 만족했는데 그래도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 얘들아.
아이, 맛있다, 이거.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일 위가 되면은 좋긴 하겠지만 정박사 스티커 한 개, 인천 애인 스티커 한 개씩.
맛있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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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상당히 더 맛있는 것 같아.
좋긴 하겠지만 내가 한 번 일 등을 하면 계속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가지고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렇잖아.
쩔지, 이거. 이거는 흔한데.
그래서 좀 그게 너무 막 그, 좀 그렇, 그렇긴 하다.
와.
정박사 스티커 한 개, 양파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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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인범 나갔다. 아, 얘들아, 너무너무 고마워. 인범 방송에서 온 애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정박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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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마워. 얘들아, 추천이랑 출첵 받자. 지금, 지금 열두 시 삼 분인데 사백 개가 넘었어. 와, 쩐다, 진짜. 와.
하면서 다 하고.
역시 인범, 인범 형님이야.
사나이 사나이.
어, 야, 근데 내일 월요일 아니냐?
응, 맞아.
학교 가는 날이잖아.
응.
아, 나 어차피 학교 안 가지? 정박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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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진짜 얘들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나 대신 대신 가줄까?
진짜.
대리 출석.
던지었네.
그리고 우선 녹화 종료하고 우리 이제 식구 걸고 술 좀 마실게.
어머.
정박사 스티커 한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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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우리 안 씻고 그냥 마셔.